저희 편미분은 언제 편미분 쓰는지 혹시 아세요? 편미분은? 함수 안에 우리가 원래는 변수가 몇 개 있어야 돼요? x라는 변수가 하나만 있어야 되거든요. 맞죠? 근데 우리 편미분은 언제 쓰냐면 변수가 몇 개 이상일 때? 두 개 이상일 때 쓰는 게 편미분이래요. 그러니까 변수가 두 개 이상일 때. 자, 우리가 얘네들 편미분의 특징은 변수가 두 개 이상인 이상인 식을 미분할 때 할 때 쓰는 게 편미분의 식이에요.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편미분을 대부분의 학교에서 그게 써도 감점을 보통 안 시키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서술형에 써도 큰 문제는 없기는 한데 혹시 선생님께서 편미분 쓰지 말라는 말이 없으면 써도 되긴 해요. 감점 못 시키더라고요. 얘기를 못 했으니까. 그래서 그거는 따로 언급을 안 했으면 안 물어보는 것도 상책인 것 같아요. 괜히 물어봤다가 못 써. 그러면 안 되니까. 맞죠? 자, 우리 그럼 예를 보면 이런 거거든요. 예를 보면 어떤 거냐면 그 f의 x 플러스 y, fx 플러스 y는 어, fx 플러스 fy의 플러스 삼의 xy 값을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고요. 거기서 우리는 f'의 영의 값을 뭐라고 줬을 때 삼이라고 줬을 때 우리는 뭐를 구하느냐? f'의 x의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랍니다. 맞죠? 거의 똑같나요? 예제가. 아마 여기 뒤에는 값만 달라졌을 것 같은데요. 맞죠? 그럼 봐봐. 그럼 이거를 우리가 그러면 처음에는 정석대로 풀고 두 번째는 편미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그죠? 그럼 처음에 솔루션 일은 정석대로 풀 건데 그 정석이 바로 뭐로 이용할 거냐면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도함수의 정의. 도함수의 정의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럼 첫 번째는 뭐 할 거냐? 여기 있는 이 식에다가 일 번은 어, x하고 뭐냐면 y 대신에 다 뭐 집어넣냐면 영으로 먼저 한번 집어넣을게요. x와 y 대신에 영. 어? 그럼 다 영을 집어넣으면 첫 번째는 왼쪽은 에프 영, 오른쪽도 에프 영 플러스 뭐가 되냐면 에프 영이 된대요. 그거는 뭐가 되죠? 약분시키면 에프 영의 값이 뭐가 돼요? 영 되는 거 괜찮죠? 여기까지. 영 되는 거 괜찮죠? 네, 두 번째는 걔네들 미분계수의 정의를 한번 써볼게요. 두 번째 미분계수의 정의, 아니 그 도함수의 정의 쓰면 f'의 x의 값은 뭐가 되냐? limit에 h가 영으로 가는 상태에서 h분의, h분의 f의 x 플러스 h의 빼기 에프엑스가 온대요. 이게 괜찮죠? 여기까지? 응? 다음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얘를 limit에 h가 영으로 간 상태에서 보시면 봐보세요. h분의 여기에 있는 x 플러스 h를 어떻게 고칠 거냐면요. y 대신에 뭐를 집어넣어? h를 집어넣어서 식을 한번 좀 한번 완성시켜 본대요. h 집어넣어서. 그럼 집어넣으면 뭐가 되죠? 얘는 fx 플러스 f의 h 플러스 삼의 x의 h로 쓰는 게 우리가 원하는 식이 완성된대요. 거기다가 뒤에 빼기 뭐가 붙어요? fx. 맞죠? 원래 식인. 그럼 얘 보면 여기 있는 에프엑스하고 에프엑스는 지워지고 h하고 h 약분되죠. 어, 그럼 앞에 뭐가 남죠, 그러면? 삼 엑스가 앞으로 빠진 상태에서 limit의 h가 영으로 갔을 때 남는 것은 h분의 에프에이치만 남거든? 그럼 h분의 에프에이치는 이렇게 쓰면 돼요. h분의 h분의 에프에이치를 이렇게 쓸게. 여기 있는 에프에이치를 제가 f의 영 플러스 h로 써도 식의 변동 없죠. 맞죠? 영 플러스 h도 에프에이치니까. 그 다음에 에프 영도 뭐죠? 영이죠. 그럼 빼기 에프 영을 붙여도 식의 변동은 없어요. 그럼 우리는 여기 있는 이 부분이 뭐의 정의에서? 미분계수 정의에서 f'에 영 되는 거 괜찮죠? 맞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f'x라고 하는 식 자체는 삼 엑스에서 플러스 에프 영이 지금 삼이죠. 그래서 삼이라고 하는 이런 식으로 정의하는 게 도함수의 정의래요. 어렵죠? 매번 이렇게 풀면 얘처럼 간단한 건 쉽게 푸는데 좀 복잡한 건 되게 못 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는 솔루션 이는 뭐를 이용할 거냐면 편미분이라는 것을 한번 좀 이용해 볼게요. 솔루션 이는 편미분이라는 거 한번 이용해 볼게요. 편미분. <clears throat> 응. 힘들죠? 힘들죠? 이게 기지개 좀 피워. 어. 편미분은 우리가 두 개 있는 함수의 식을 미분하는 거니까 어떻게 미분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면 하나는 상수 취급하고 하나는 변수 취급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봐보세요. 이거 보고 한번 쓰세요. 그래서 x를 저는 상수 취급할 거고 제가 y는 변수 취급해서 미분시킬 거예요. 변수 취급해서. 미분시키는 게 편미분이에요. 어? 봐봐. 저희가 저 식을 다시 한번 쓴다면 미분시켜 볼게요. f의 x 플러스 y 값은 fx 플러스 fy에서 플러스 삼의 xy 한식 있다고 봤을 때, 맞죠? 응? 그럼 저희는 지금 뭐만 변수로 잡고 싶냐면 y만 변수로 잡고 싶으니까 y만 이게 노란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y만. 알겠죠? 왜냐하면 저것만 미분할 거니까, 맞죠? 응? 한번 미분해 봅시다. 첫 번째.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뭐가 되죠?
그냥 f prime 뭐가 돼? x 플러스 y 그냥 붙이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x는 상수거든요? 상수 미분하면 없어요. 상수 미분하면. 응? 그 다음에 얘는 변수니까 미분하면 f prime의 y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삼, 삼 엑스까지가 상수니까 얘는 뭐와 똑같냐면 에이와이와 똑같아요. 그러면 ay 미분하면 뭐예요? ay 미분하면 a죠. 그 a 값이 뭐와 똑같아? 삼 엑스와 이렇게 똑같아. 이렇게 쓰면 돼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y를 지우기 위해서 알고 있는 미분값 쓰시면 되거든요. 알고 있는 미분값인 y 대신에 영을 집어넣으면 우리가 원하는 식인 어떤 식이 나오냐면 f'의 x의 값은 f'의 영에다가 플러스 삼 엑스와 똑같고 그 값이 삼 엑스에 플러스 삼하고 해서 얘와 똑같은 식이 나온대요. 그게 푸는 방식이 편미분이랍니다. 편미분은 별게 아니고 x가 아니고 뭐를 미분하는 거예요, 우리가? y를 미분하는 게 편미분의 특징이 되겠죠. 그렇죠? 어. 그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f'의 x의 값이 잘 나오는데 얘는 나중에 적분에서도 잘 나오기 때문에 별표 점 좀 많이 쳐놓은 다음에 확인 잘 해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마스터를 하면 미분계수와 도함수는 마스터가 돼요. 어. 어? 잠깐 한 오 분 쉬었다가 하겠죠?